끝났어. 결혼 안 한 애가
달걀 볶음밥. 오빠가 계속 먹고 싶다고 했잖아.
음.
음. 별로야?
응? 맛있어.
어림도 없는데?
오늘 밥은 라면. 아, 좀 뿐 것 같다.
Thanks. Box, that's a dollar to you. Hey, take it. I don't know what you need. Hey, Phantasmagoria off Channel seven. That's unreleased.
These are the tapes you'll be working with. All the material recovered from the Visser apartments after the nineteen ninety-four. And additional hard drives are uh, in the equipment room. Let us know if you need them. Steps in. If you're ever in trouble, press the button.
Do you mind if I keep
광고주님 이름으로 올라왔는데. 하지만 다음
그
그래서 내 옆에 있는 걸 막고 있어.
이었을까? 나처럼.
다행이네. 옥황상제 나에게 기다리겠습니다.
어, 어, 어.
딱 기다렸네.
전공의 때도 몇 번. 수술한
음!
이 꿀에다 찍어 먹어봐. 그냥 먹으니까 어때?
음! 맛있다.
지우도 그중 한 명이었어.
감자, 고구마는 뭐 넣은 거야?
아이 상태를 인지하지 못해
이거 모짜렐라 치즈.
와, 맛있다, 이거.
중에 의식을 잃은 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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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찍어 먹어봐.
괜찮다. 맛있다. 아, 이 피가 진짜 맛있어.
치즈, 치즈.
아, 치즈피야?
치즈 구운 거.
오, 맛있다. 와,
십 년 뒤에
오빠는 꼭 술 먹으면,
빵을 먹더라?
응,
응. 이거 올려서 먹어보자.
이거 올려.
이거?
응. 거긴 치즈가 별로 안 묻었어.
지켜야지.
이렇게 올려서. 김치 없지?
그냥 나 때문이야. 그날 수술하다 막 본인 때문이지.
와, 진짜 맛있다.
원래도 귀신 보는 자식.
아,
뭔들 안 놀랄까 하면서. 너 그럼 술 빼놓고 처리하고 끝까지 했어야지. 남의 손 강제로 빌려갔으면, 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왜 중간에 손을 놓습니까? 나보고 저 쉽게 할 수는 없죠.
아, 어.
앞으로 멀리 합시다.
김범, 천구백팔십구 년, 키 백팔십, 몸무게 육십삼.
하나 더 만들까?
맛있다.
방금 그 환자 붙잡은 건 너야.
역시
먼저 손 내민 것도 너고.
단 거 먹고, 사실 밥 먹거나 뭐 하면 단 거 땡기잖아. 그때 과자 먹거나 아니면 초콜릿 먹거나 아이스크림 먹거나 하잖아. 근데 고구마 먹으면은 진짜 다이어트다.
그 환자 붙잡은 건 너야. 네가 그 환자 살렸어. 나도 그랬어. 처음엔 그냥 도망칠까도 생각했었지. 너무 무서워서. 겁나니까. 근데도
어?
왜 안 떠나고 버틴 줄 알아?
왜?
맛있어.
하나 더 만들까?
음.
음! 야식 성공. 좀 가볼까? 이, 어. 음. 나 예쁜 거 먹을게.
음.
이게 뭐? 완전 가보자. 오. 어, 어. 안녕하세요. 많다. 진짜 많다. 좋다. 우리 여기 와보길 잘했다, 자기야.
음, 되게 많아.
어.
어, 코코넛.
처음 먹었을 때 맛있는 게 있고 좀 두고 드시면 맛있는 게 있더라고요.
시간에
아, 그래요?
와인이 좀 그래. 애들이.
근데 이제 할 수 있는 게 있는 게 없어요. 알게 됐던 여성은 이천이십 년과 지난해 최소 두 차례 성폭행한 혐의로 이달 초 고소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김원이 의원실에서도 근무했던 피해자는 고소장을 제출하기 전인 지난
차돌 먼저. 으, 탄다, 탄다, 탄다.
불이 있는데? 그냥 드시는 거야?
엄청 맛있어?
맛있다. 좀 달긴 한데 맛있다.
음. 어, 맛있다.
응, 맛있어.
음.
와, 이걸 일반적으로 먹던 차돌이 아니다. 엄청 탱글탱글하다.
무밥. 안 보이네? 오, 어, 맛있겠다.
엄청 탱글탱글해, 차돌이.
그래.
응?
질겨? 안 익었어? 무슨 일이야?
아, 이게 뼈 쪽이야.
뼈 있어? 난 먹어도 되지.
음. 포크 잘못했어.
음! 음!
내 쪽은 맛없었어. 와, 진짜.
오, 맛있어. 음.
하나씩 올려. 자리 없어.
아니, 자기야, 이거 다 익어서 그래.
응. 처음 봤어.
우와, 맛있다.
더 익혀야지.
나는 요 마늘에다가 음! 지금이야. 그러니까 지금이야. 음! 음! 이렇게 버섯에 싸서 먹어요.
이건 화로가 진짜 일 인이다, 그지?
어, 자기 식대로 먹어야겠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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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음, 음.
이 정도면, 이거 얼마치게?
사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음! 오빠 싸서 먹어봐. 마늘도 이렇게 넣고. 음. 와우. 우리가 큰 걸로 먹자.
응?
오빠 큰 걸로 먹자.
마늘이 엄청 감칠맛 올려주네.
음. 와.
응.
음. 음. 새우. 음.
어, 이게 새우다. 이게 찐 새우다.
<laughs> 이게 새우다.
이게 새우다.
이게 새우다.
어.
음, 맛있겠다.
약간의 레스팅이 필요해. 못 기다리겠다. 레스팅이고 나발이고. 이건 소금에다가, 음! 호사야, 호사.
음.
음.
아, 불멍은 덤. 이 차.
뭐 아마추어 비판하던 튀고 재미없어 싸워. 네가 재미없는 거지. 내가.
귀여운. 천혜향?
한라봉.
한라봉? 나 뭐 어떻게 까라고? 까갖고 와, 저기다가.
이렇게 까면 돼.
난 체리 먹을 거야, 체리. 음.
이거 내일 다 냉장실에 좀 넣어놔줘, 저거 그거.
어, 향 엄청 좋다.
음, 고기 냄새가 다 사라져. 한라봉 아까 거기 써있는 거 보니까 옆에 하나가 썩잖아. 그 옆에 있는 거 같이 썩는데.
맞아.
음, 그래서 무조건 빨리 빼주래. 그거 썩은 거를.
음, 매우 맛있어. 하게 된 애플워치.
사십, 사십사 밀리미터로 했어. 엑스이 사십사 밀리미터.
음. 까봐. 음.
이야, 이거 보고, 이게 시계야.
우와. 아.
이게 시계야. 이렇게 생겼어.
오. 오.
여기가 뛰는 거 아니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갖고 다녀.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축하해.
아, 고마워.
집밥.
응, 살 것 같다.
할 것 같아. 엄청 배고팠지?
응,
음, 맛있다. 엄마가 해준 그거 같아.
잘 만들었어.
어, 쌀 진짜 맛있어.
한말 족족 맛있는 쌀이 되지.
음,
맛있는 밥이 되지.
진짜. 완전,
응, 응.
진짜. 햅쌀, 햅쌀이니까 그런가? 시간이 지났는데도 맛있네?
그러니까.
꽃바구니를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는 총괄선대본부장에 팔십육 세대 맏형으로
아, 맛있다. 아, 완전 된장찌개 내 스타일이야.
되게 고급 된장찌개야.
응. 차돌만 있으면 고급져질 수 있어.
음. 서비스로 주는 된장찌개가 아니야.
응, 직접 차돌 된장 하나 주세요 했을 때 나오는 거.
음.
음. 찌.
겨자가 맛있다.
맞아?
음.
난 소금, 소금에 찍어 먹는 거 맛있어.
어, 오뎅이다.
응.
유부 먹을래, 오뎅? 어, 감자다. 아, 고구마다.
카레도 맛있어, 카레. 맞아. 맛있다. 음, 뭐지?
후리하게 한번 먹어볼까? 이거 그거잖아. 옛날 밥이랑이라는 거.
응. 나도 뿌릴래. 응. 꼬리카레.
밥이랑 밥이랑.
원래 흰밥에 이렇게 뿌려 먹으면 맛있잖아.
음. 이건 진짜 일본에서 먹는 맛 그대로다.
그래?
일본 향이 제대로 나네.
담배향이 그거야? 안 나? 담배향?
담배향은 모르겠어.
이건 나는데.
비슷한 거겠지? 난 모르겠다. 그냥 믿고 먹어야지 뭐 어떡해.
일본을 안 가봐서 모르겠어.
아, 김치우동 매콤하네.
오, 오뎅 먹었어?
안 먹었어. 나 한 입만.
응.
음.
맛있네, 이것도.
어, 너무 쫄깃하고.
면이 맛있다.
잘 먹었습니까?
잘 먹었지?
<laughs> 잘 먹었다. <laughs>